안녕하세요. 윤영숙TV의 윤영숙입니다. 오늘은 섭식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과일 채소식을 하잖아요. 인간은 옛날부터, 그러니까 인간이나 사람, 동물들이나 딱 이렇게 보면은 화식을 하는 사람은 인간밖에 없잖아요. 근데 화식을 하는 그 동물들, 생물들은 딱 인간, 호모 사피엔스밖에 없어요. 그런데 침팬지를 예를 들어서 우리가 과일을 먹을 때도 침팬지는 오늘은 오렌지 나무에서 아침 먹고 점심 때는 바나나 나무에서 바나나 먹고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를 섞어 먹지를 않잖아요. 인간만이 이것저것 막 진짜 단백질과 탄수화물, 막 과일, 채소를 다 섞어 먹는단 말이죠. 그래서 화식을 하면서 그러니까 탈이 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근데 가장 이상적인 거는 섞어 먹지 않는다라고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는 과일 채소는 섞어 먹어도 되는데 아무래도 좀 따로따로 먹는 것이 더 좋긴 하지만 섞어 먹어도 문제는 없어요. 과일 채소는. 그런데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과일과 함께 섭취했을 때는 뱃속에서 가스가 굉장히 많이 발생이 됩니다. 단백질, 탄수화물을 절대 섞어 먹지 마세요. 단백질, 탄수화물, 단백질, 탄수화물, 과일 이렇게 같이 먹으면 안 되고요. 단백질을 먹을 때는 단백질만, 탄수화물을 먹을 때는 탄수화물만. 그렇지만 단백질을 먹을 때 채소를 같이 먹는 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과일만 같이 먹지 않고 채소를 같이 먹는 거는 너무너무 좋아요. 단백질과 채소는 궁합이 좋습니다. 그러나 과일과 단백질 이렇게 궁합은 맞지가 않거든요. 과일과 탄수화물 이것도 약간의 궁합은 조금 덜 맞지 않지만은 과일과 단백질보다는 조금 더 맞아요. 과일과 단백질보다는 과일과 탄수화물 쪽이 좀 더 낫죠. 과일과 채소 같이 궁합 맞고요. 채소와 단백질 궁합 맞고요. 과일과 단백질 궁합 안 좋고요. 과일과 탄수화물 궁합이 보통입니다. 단백질과 탄수화물 궁합 완전히 안 좋고요. 너무너무 안 좋고요. 단백질과 탄수화물은 따로따로 먹어야 됩니다. 단백질과 탄수화물은 궁합이 제일 안 좋습니다. 같이 먹었을 때 탄수화물 따로, 단백질 따로. 단백질 먹을 때 채소 좋습니다. 탄수화물 먹을 때 채소 그나마 괜찮습니다. 하지만 단백질과 탄수화물 같이 섭취하는 거는 우리 간에 부담이 될 수가 있습니다. 소화 효소가 굉장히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부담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단백질을 먹을 때, 고기만 먹을 때 고기만, 탄수화물 드시지 마시고, 탄수화물 드실 때는 탄수화물만, 단백질 드실 때 채소랑 같이 드시는 거 좋고요. 탄수화물 드실 때 채소랑 같이 드시는 거 보통입니다. 과일을 절대 탄수화물, 과일, 탄수화물, 단백질을 같이 섭취하지 마시고 과일은 공복일 때가 가장 좋습니다. 과일과 채소 공복일 때 드시는 거 너무너무 좋고요. 같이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이게 굉장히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도 이거를 책을 통해서 결론을 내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이렇게 헷갈리지 않게 꼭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걸 같이 단백질하고 과일을 같이 먹었을 경우엔 배에서 가스가 굉장히 많이 차고요. 그리고 소화도 덜 됩니다. 단백질, 탄수화물, 과일 이렇게 먹었을 때는 가스가 굉장히 많이 찹니다. 그리고 탄수화물 따로, 단백질 따로 드시면서 채소와 같이 먹었을 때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되도록이면 단백질과 탄수화물은 따로따로 드셔야 됩니다. 이것을 책을 통해서 요약 정리를 한 것입니다. 제가 책을 통해서 배운 거를 요약 정리를 하고 제가 경험에 의해서 같이 먹었을 땐 가스가 많이 찼고요. 단백질하고 과일하고요. 그래서 과일만 그냥 오전에 과일 채소식만 했을 때는 괜찮아요. 가스가 전혀 차지 않습니다. 근데 과일 채소를 먹고 2시간 후에 식사를 하셨을 때는 괜찮아요. 단백질 드셨을 땐 괜찮습니다. 그런데 곧바로 드시면 그것도 안 좋습니다. 최소 2시간 이후에 식사를 하시는 거. 그리고 식사하고 나서 2시간 이후에 과일을 드시는 겁니다. 물을 드시는 겁니다. 2시간 이후입니다. 2시간 이전에 드시면 속이 더부룩할 수 있습니다. 공복 2시간 전에 물이든 과일이든, 과일 같은 경우에는요, 5분, 10분이면은 우리가 소화가 됩니다. 30분 안에 소화가 되거든요. 과일을 드시고 나서 30분 이후에 식사를 하시는 거는 괜찮습니다만은, 과일을 드시고 나서 5분 이후, 10분 이후에 식사를 하시는 거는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제가 실험해 본 결과 30분은 최소 흘러야 된다. 5분, 10분은 최소 흘러야 된다. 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렇게 흐르지 않고 같이 드셨을 때는 가스가 많이 매우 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거는 우리가 과일 오전, 채소 오후, 과일 오후, 저녁 이렇게 먹어도 되는데요. 과일은 몸속, 그러니까는 우리가 물을 많이 섭취하잖아요. 물은 무기 미네랄을 섭취하는 거거든요. 유기 미네랄은 과일로 섭취하는 겁니다. 과일이나 채소로 섭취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물 대신에 과일과 채소로 유기 미네랄을 섭취했을 때 더 몸의 건강에 더 좋을 수가 있어요. 물을 우리가 플라스틱 통에 든 물을 먹는 것은 안 좋습니다. 그리고 수돗물을 먹는 것은 화학물질을 먹는 것과 화학물질 수프를 먹는 것과 다름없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을 우리가 따로 섭취하는 것보다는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고 조금 물을 섭취하고 싶으실 때는 증류수를 섭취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과일이나 채소, 오이 하나를 차라리 먹는 것이 좋습니다. 유기 미네랄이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이 물을 먹고 싶을 때 그냥 수돗물을 벌컥벌컥 독극물을 먹는 거와 같다, 화학물질 덩어리를 먹는 거와 같다라고 하는데요. 독극물보다는 화학물질 덩어리죠. 몸에 아무래도 안 좋습니다. 그리고 플라스틱 통에 든 물이 얼마나 좋겠습니까? 미세 플라스틱을 우리가 같이 마시는 거가 되겠죠. 우리는 뭘 먹어야 되느냐? 차라리 유기미네랄, 과일을 섭취하십시오. 채소를 섭취하시고요. 그리고 정말 모자랄 경우에는 먹을 수밖에 없지만 그럴 때는 증류수를 드시는 겁니다. 수돗물이 아닌 차라리 오이 한 개를 드시는 것이 좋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돌이나 이런 거는 무기질이죠. 무기질. 그런 거는 이제 우리가 무슨 진짜 뭐 이렇게 무기질 그런 거는 우리가 소화가 안 되거든요. 무기질이 유기질로 아무리 노력을 해도 변화가 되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그러나 유기질을 우리가 먹을 수 있지 않습니까? 유기 채소나 유기 과일로 물을 섭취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우리가 섭식을 좀 알고 한다면은 굉장히 건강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이거는 정말 섭식에 대해서 물과 그리고 이제 과일 채소는 어떻게 먹어야 되고 또 단백질과 탄수화물은 또 어떻게 드셔야 되는지, 단백질 탄수화물 따로따로 꼭 드셔야 된다는 거, 같이 드셨을 때 우리가 좀 소화가 안 되고 더부룩할 수 있다는 거, 간에 부담이 될 수 있다는 거, 이제 아셨다면 실천이 답입니다. 조금 이렇게 간소하게 드시는 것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화식 위주로 보다는 웬만하면 생 위주로 드시는 것이 좋고, 간소하게, 너무 이것저것 다 첨가해서 막 섞어서 드시는 것보다는 간소하게, 가장 간소한 것이 가장 건강한 또 지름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우리가 너무 요리를 해서 막 이것저것 섞어 먹고 이런 문화가 발달이 됐는데요. 그거보다는 가장 진리, 예전 태고적 그 진리로 소박한 음식으로 소박하게 섭취했을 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단일화된 식품으로 너무 이것저것 같이 섞어 드시지 말라. 그러나 고기를 먹을 때 채소는 괜찮다. 근데 고기는 우리 몸에 들어와서 그냥 혈액을 탁하게 할 뿐 도움이 되는 거는, 그러니까는 혈액을 맑게 한다거나 독소를 배출하지 못하거든요. 고기 단백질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콜레스테롤도 좋은 방향으로 우리한테 몸에 이롭게 할 수 있거든요. 그렇지만 고기의 단백질과 고기의 기름은 백해 무익하다는 건데, 그러나 단백질이 정말 부족할 땐 아주 일말의 도움은 될 수가 있겠죠. 혈액을 맑게 하지 못합니다. 혈액을 탁하게 하는 일밖에 안 하거든요. 걔네들은. 그러니까 단백질도 식물성으로 섭취를 하는 것이, 우리가 단백질을 많이 섭취하면 굉장히 간에 부담이 됩니다. 조금만 섭취하고 하시고요. 한 20%, 우리가 드시는 거에 한 20% 정도. 그러니까 하루에 한 35g에서 55g, 많이 드셔야 60g 이내로 체중에 따라서 조절해서 드시기 바랍니다. 붉은 고기 되도록 섭취를 줄여야 될 때입니다. 화식 위주, 조금 덜 화식으로 하시는 것이 건강에 이롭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용서하세요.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